창업을 준비하시는 분에게 용산을 추천하시나요? 말해주세요.
네, 저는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용산을 적극 추천합니다. 저는 용산에서 처음부터 사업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거는 바로 용산에서 많은 기회를 얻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티 회사 스타트업 대표 전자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Kinetic 타이포그래피 폰트 엔진이라는 특허 기술을 기반으로 누구나 쉽고 빠르게 영상에 적용할 수 있는 자막 모션 템플릿을 제공하는 영상 편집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천이십 년에 용산에서 창업을 시작하였고 작년에 법인 전환을 거쳐서 현재 용산 청년창업지원센터에 입주해 있습니다. 실제로 용산에서 창업을 해보니까 스타트업들이 성장하기에 가장 좋은 부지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서울 시내에서부터 경기도 군포, 이천까지 되게 다양한 곳에서 출퇴근하시는 직원들이 많은데요. 여기가 많은 지하철 노선도 다니고 기차역도 있다 보니까 접근성도 편리하고 좀 출퇴근하기에도 용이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스타트업을 하다 보니까 실제로 미팅할 게 되게 많잖아요. 외부인들을 초대하기에도 되게 편리했고 저희가 출장 가는 것도 되게 편리했어가지고 저희 서비스들이 좀 더 시장에 더 많이 알려지고 사람들이 저희 서-, 서비스를 통해서 좀 더 편리함을 느낄 때까지 계속 저는 용산에서 사업을 영위하고 싶습니다. 청년 창업이라는 쉽지 않은 길을 현재 가고 있는데요. 특별히 정부 관계자분들에게 바라는 것이 있다면 보다 많은 청년들이 함께할 수 있는 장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기술력이나 아이디어는 자신 있지만 자본은 부족한 청년들이 많을 텐데요. 용산은 그런 청년들에게 되게 기회의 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용산에 정착해서 혼자서 시작했지만 일곱 명, 여덟 명이 넘는 직원들이랑 함께하고 이제 서비스 런칭이 얼마 남지 않을 만큼 성장할 수 있었던 데는 용산에서의 많은 지원 사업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저희와 같은 청년들이 용산에 많이 정착해서 스타트업으로서 경제도 활성화되고 열정을 다할 수 있는 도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용산에서 사업을 이어갈 청년에게 조언을 해주실 수 있나요? 말해주세요.